기도에 집중을 하고 기도를 붙드는 것은 당연하고 중요합니다. 하지만 계속해서 기도만 하면 문제가 되는 거죠. 복음 안에서 자라나야 합니다. 예수님을 닮아가야 돼요. 그러면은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 알아야 하죠. 복음 안에서 자라나가는 것이 무엇인지 알아야 되죠. 기도만 한다고 복음으로 자라나나요? 기도만 한다고 예수님을 닮아가나요? 회개만 하면 되고 믿음만 가지면 되나요? 그것을 알기 위해서 우리는 말씀을 깊이 알아가는 거예요. 그것을 위해서 성경을 우리에게 주신 것입니다. 왜 바리새인, 사두개인들은 예수님을 핍박했을까? 왜 유대인들은 예수님을 외면했을까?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이러한 면면을 알아가는 것이 우리의 신앙과 성장에 있어서, 저와 여러분의 삶에 있어서 우리의 생각과 사상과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삶의 모습과 태도를 넓혀주고 바꿔준다라는 거예요. 그 당시에 유대인들이, 종교인들이 그랬던 것처럼 우리의 신앙도 교만하고 오해와 실수 가운데 빠질 수 있습니다. 이것을 피하고자 한다면 우리는 단순화의 오류에서 벗어나야 돼요.